아, 예.
아, 복통맨.
야, 오, 예.
보통 죽이네. 복통맨! 윤복통!
네, 어쨌든 간에 뭐 확실히 <laughs> 광주에서 이렇게 콘서트 하는데 또 이렇게 여러분 얼굴을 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이었고, 아, 그리고 진짜 확실히 여러분은 저의 동기부여입니다. 네, 동기 여부래 미쳤나봐. 동기부여인 것 같아요. 저의 중심을 항상 여러분들이 잡고 있습니다. 진짜 저는 항상 여러분들 보면서 제 중심을 잡아가는 것 같아요. 네, 똑같은 말 지금 세 번 했거든요. 대단한 능력이죠. 네. 아, 어쨌든 저도 여러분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멋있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게요. 원래 사랑하면 닮습니다. 압니까? <laughs> 네. 어쨌든 뭐 나중에 바로 서울 올라가신 분 계십니까? 아, KTX 타고 가시죠. 네, 버스 타고 가시는 분들도 다들 조심히 올라가시고, 올라가기 전에 밥 든든하게 드시고, 네, 푹 주무시고 눈 뜨면 바로 이제 집에 있을 수 있는 그런 호프합니다. 네, 희망합니다. 네. 어쨌든 다 사랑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